오늘은 호세아 삼 장 말씀으로 설교를 해주셨습니다. 아, 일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기는 부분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. 이제 그것과 어, 대비해서 호세아가 이제 고멜이 음녀가 된 부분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. 이렇게 어, 서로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벗어나서 어, 그 일들을 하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절에서 보게 되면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처럼 대가를 지불하고 어, 이스라엘 자손, 즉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이스라엘 자손이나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어, 데려오라라고 하십니다. 그러면서 결국에는 어, 너희들도 그 어려운 일들을 어, 겪어 내고 결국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의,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어떤 모양으로 있든 간에 저를 사랑하시고 대가를, 즉 예수 그리스도를 지불하시고 저를 사셨습니다. 우리는 그래서 결국에는 주님께로 나아가게 될 것이고 가서 여호와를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. 주위에 어, 딱한 우리가 정말 답답해하는 상황들이 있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결국은 그 사람들을 돌이키시고 하나님께 나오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어, 하나님의 은총으로 나아가는 일들이 있을 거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아버지, 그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오니 그 아, 믿지 않는 자들, 아직 돌아오지 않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 주옵시고 그 대가를 지불하신 것들로 말미암아 어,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들이 주님께 나오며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